안녕하세요. 서연이에요. 오늘은 해먹겠습니다. 음, 소세지랑 오뎅이랑 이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.
어, 언니, 너무해도 마마 먹어?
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아빠가 다 섞어주셨어요. 소리가 엄청 잘 들려요. 눈에서 찍고 있는 거 다 보여요. 그리고 눈을 계속 못 버티는 편이라
이어 이거 고도 가요. 이거 이거 어떻다.
꼭꼭
꼬꼬꼬꼬 파파 포 두 파파 이요 꼬꼬
씹어서 먹을게요. 지금 동생은 응? 아빠가 지난자가 사라진대요.
나노 두두두
바로 여기 있습니다.
어이, 뭐해?
엄마야.
이렇게 원래 폭포 못 올립니다. 그 대신 밥을 올리는 겁니다. 내일 폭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폭포할 시간이 없어요. 폭포할 시간도 없고 지금
이서이 보초제.
지금 십 분, 아니,
응, 응.
지금 십 분 동안 이걸 다 먹어야 돼. 그래요, 진짜. 저 은행자가 <laughs> 맛있나봐요.
맛있어요. 이렇게 진정도 보는 사람이 있어요? <clears throat> 궁금해서 그래요. 지금 사십오 초, 아니 삼십 점 오십 몇 초 찍었어요.
아, 아.
거의 삼 분이 찍었어. 네, 사 분 찍었어요.
아!
갑자기 이상 벌어졌습니다.
아, 안 돼. 아파도?
뭘까요?
아파요.
똥인가 똥?
아니, 봐. 또, 또.
똥같이 생겼어요.
또지? 아빠!
서희 밥 흘렸는데?
뭐 어디 흘렸어요?
이열, 일,
어. 여기 흘렸어요? 그럼 아빠를 불러야지. 이거 누가 흘렸어요?
아빠, 아, 무서워.
뭐가 무서워?
<laughs> 그렇다.
아, 무서워요.
밥이 무섭다.
밥이 무서워요? 일로 와.
밥은 너 안 잡아먹어. 네가 네가 밥을 잡아먹겠지. <laughs>
응, 응, 어,
잠깐만. 됐어요?
어,
다 흘렸네요. 은서이, 두드려 맞을래요?
응, 아니요?
응. 앉아. 자, 밥 먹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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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그럼 먹으세요.
자, 너도 언니 아니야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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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너도 보지 아니야. 네, 됐다. 난 밥 먹어야지.
음.
아,
머리 왜 풀렀어요?
응?
머리.
뭘? 머리도 언니 후회요.
엄마 먹어. 소세지도 먹고.
소세? 안 먹어. 난 아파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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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왜 안 돼?
지금 몇 분 동안 이걸 진짜 다 싹 다 먹어야 돼.
아, 아!
초콜릿 뭐 거의 다 먹었어요. 오 분이 남았습니다.
응. 네.
잠깐 무슨 일이 벌어지니까 조금 잠깐만요. 어, 뭐 다시 켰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안 먹어야 돼요. 지금 시각이
엄마?
여섯 시 육 분.
어, 소리야? 응.
여섯 시 육 분입니다.
응.
일로와. 안녕하세요.
아니? 엄마 못 먹어.
싫다.
어, 엄마 안 먹어?
어, 유랑 동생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저 알아보시고 하시면 이거 같이 드릴게요. 굉장히 배부릅니다. 삼 분 남았어요. 오늘 받아쓰기, 아니 어제 받아쓰기 봤는데 삼십 점, 아니 삼십, 칠십 점 맞았어요.
그럼 끝. 안녕.